지금 올라왔습니다. 이제 막 산에 들어섰는데, 지금 오늘이 7월 7일이죠. 그래서 지금 영지버섯 상태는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산행하면서 영지버섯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영지버섯입니다. 요거는 지금 채취를 해도 될 겁니다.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영지버섯 채취하시는 거 제가 먼저 알려드렸지만, 영지버섯은 이런 전지가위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똑똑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면은 영지버섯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엔 좀 여기 보시면은 벌레들이 좀 많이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있으면 이거는 그냥 내려앉아 버립니다. 썩어 버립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빨리 갖다가 스팀 처리를 해줘야지만이 약성을 볼 수 있는 그 영지버섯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그 영지버섯 채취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맨 처음에 채취하던 거 보면은 이거 벌레가 먹어서 빨리 채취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영지버섯을 제가 스팀을 안 하고 지금까지 한번 시험 삼아서 놔둬봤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상태를 보고 싶어서 한번 놔둬봤는데, 여러분들 아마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제가 영지버섯 채취한 지가 며칠 안 됐는데, 지금 영지버섯을 보여드리면은 한번 보세요. 벌레가 이렇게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벌레가 먹기 시작해서 지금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벌써 망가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조금 이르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영지버섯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모든 버섯이 그래요. 근데 영지버섯은 조금 더 빨리 망가집니다. 이게 벌레가 빨리 먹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겉에서 보기에는 이렇게 멀쩡해 보여도 우리 속에서부터 썩어 들어갑니다, 버섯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영지버섯 상태가 이래요. 엄청나게 많이 썩었죠. 망가졌죠. 이건 거의 식용 불가할 정도로 벌써 이렇게 망가져 있습니다. 예, 제가 가위로 한번 잘라 봤거든요. 잘라 봤는데 속에 잘라 보면은 이렇게 속에 이렇게 벌레들이 많이 구멍을 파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구멍을 파놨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벌레들이 구멍이 많이 생겨 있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영지버섯 여러분들 그 채취해서 집에 와서 스팀 처리를 안 해주거나 안 해주고 그냥 놔두면은 이렇게 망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감안해서 영지버섯 채취하신 다음에 꼭 스팀 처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빨리 망가지고 썩어 들어가기 때문에 적당한 시기에 가서 채취하는 게 좋습니다. 예. 지금 이렇네요. 예, 이상 영지버섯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산행하시면서 또 영지버섯 뿐만이 아니고 다른 버섯들 산행하시면서 영지버섯, 말굽버섯, 또 잔나비걸상 버섯이나 소나무 잔나비버섯, 이런 육질이 거의 비슷한 버섯들은 꼭 스팀 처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채취한 다음에 꼭 스팀 처리를 안 해주면은 이렇게 빨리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스팀 처리를 꼭 해줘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앞으로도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도움되는 그런 영상들 많이 만들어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고 안전하고 풍성한 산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